정년 퇴직이라는 게 뭐 별건가. 그냥 매일 아침 안 나가도 된다는 것뿐이지. 처음엔 그렇게 좋더니 이젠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시간은 많은데 할 일은 없고 하루하루가 똑같아. 어제도 오늘 같았고 내일도 오늘 같겠지. 그러다 우연히 복지관 게시판을 봤어. 댄스 교실이라. 잊고 지냈던 단어였지. 젊을 적 나도 춤이라면 꽤나 즐겼는데 묵은 앨범 속 사진처럼 멀게만 느껴지는 기억이었어. 망설이다. 그래, 속는 셈치고 한번 가보자. 내 발걸음은 스스로의 의지보다는 그냥 이 무료함을 벗어나고 싶은 충동에 가까웠던 것 같아.
어서 오세요. 댄스 교실 등록하셨죠? 오늘 첫 수업입니다.
내 파트너는 박미자 씨였어. 웃는 모습이 참 예쁜 분이었지. 나는 뻣뻣한 몸과 잊어버린 스텝 때문에 민망하기만 했어. 그런데 그녀는 괜찮다고, 자기도 처음엔 더 심했다고 웃어줬지. 그 웃음이 왠지 모르게 편안했어. 춤을 배우러 온 건지 그녀의 웃음을 보러 온 건지 헷갈릴 만큼.
영수 씨는 춤추는 게 어색한가 봐요. 그래도 괜찮아요. 저도 처음엔 발도 못 맞췄는걸요.
예. 젊었을 땐 좀 췄는데 다 잊어버렸네요.
괜찮아요. 이제 다시 배우면 되죠.
매주 수요일이 기다려졌어. 복지관에 가는 길이 그렇게 가볍고 신날 수가 없었지. 그녀와 함께 발을 맞추고 눈을 마주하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좋았어. 젊은 시절에 불같던 사랑과는 달랐지. 오랜 시간 끓여낸 곰탕처럼 은근하고 따뜻한 위안 같은 것이었어. 서로의 외로움이 만나 서로를 채워주는 느낌이랄까. 나는 그녀가 좋았어. 내 인생에 다시 찾아온 잊고 지냈던 설렘이 좋았어. 그녀와 함께 왈츠를 추는 동안 나는 잊고 지냈던 젊은 날의 나를 다시 만났다. 삶의 끝자락에서 다시 시작된 이 왈츠는 외로웠던 내 마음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어 주었지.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그녀와 함께 춤출 거야. 남은 인생의 왈츠를.